안녕하세요 여러분, 서울 마포에 있는 한강만신 깨비도령입니다. 벌써 10월이에요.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10월 달에는 어떤 좋은 일이 있을지 보려고 하는데, 양띠 분들이 고민이 왜 이렇게 많아지죠? 그리고 꼭 진짜 그 시원한 가을비랑은 되게 상반되게 내가 머릿속이 굉장히 복잡하고 또 고민할 일들이 많고 또는 마음 아픈 일들이 있어서 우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보여요. 양띠 분들이. 특히 올해가 들어오는 삼재였기 때문에 상반기 때 액땜하신 양띠 분들도 물론 있으시겠지만 이게 좀 점점 하반기로 치우치면서 내가 진짜 삼재를 좀 맞고 있나? 이게 진짜 사람들이 말하는 삼재인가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그래도 10월 달에 우리 양띠 분들한테 좋은 일들이 있길 바라면서 오반기를 좀 잡아보는데, 특히 금전적으로 좀 힘들었던 양띠분들한테는 희소식이 될 것 같아요. 자영업 하시는 양띠분들 있죠. 매출이 안 늘어서 좀 힘들었다, 또는 벌어도 벌어도 나가는 구멍이 좀 많았던, 꼭 그 어떤 동화 있죠. 그 밑 빠진 독에 계속 물 부어야 되는 그 콩쥐 얘기였나? 그런 것처럼 나는 계속 버는데 집안의 우물이 자꾸 나갈 길이 많아, 갈래가 많아서 돈이 너무 많이 흘렀다면 올 10월에는 내가 흐른 걸 좀 충당할 수 있을 만큼 조금 돈이 모이는 시기예요. 그래서 이게 삼재가 모든 것이 안 좋게 돌아가는 건 아니거든요. 어떤 한 방면은 나를 지켜주기도 하고 또 한 방면으로 인해서 내가 많은 여러 가지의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. 저는 특히나 삼재 때 조금 건강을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 편인데, 제가 어떤 유튜브로 어떤 강의를 보다가 제일 마음에 좀 쏙 들어왔던 구절이, 이 세상에서 제일 비싼 침대는 병원 침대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 맞아, 병원에 누워있으면 일 못하죠. 병원비는 병원비대로 나가지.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금전적인 손해가 있어요. 특히나 좀 큰 병을 앓거나 좀 오랫동안 병원 생활을 해야 된다고 하면 금전적인 게 좀 많이 힘들죠. 그래서 건강을 좀 많이 지키는 게, 삼재 때는 내 신변을 좀 잘 보호하는 게 그나마 제일 큰 손해를 줄이는 방법이 아닐까 싶은데, 양띠 분들은 지금 막 마음이 급해요. 그리고 막 해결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아. 뭐 금전도 여러 가지 막 방면에서 쏟아진 게 많은 것 같고, 투자하신 분들도 마음이 좀 조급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좀 메꿔야 되잖아. 이제는 막 나갔던 돈들을 좀 다시 모아야 되고 또 내가 메꿔야 될 것들이 많은데, 지금 10월, 요번 딱 10월부터는 금전의 온기는 본인의 편인 것 같아요. 남들보다. 그래서 좀 괜찮은 편이다. 금전으로 인한 고통은 10월 달에는 좀 줄어들 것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욕심은 조금 근데 줄이셔야 돼요. 저는 욕심 부리는 거 굉장히 좋다고 생각은 하거든요. 사실 제가 자꾸 오늘따라 <laughs> 동화 얘기를 좀 해서 그런데 저는 그래요. 그냥 흥부놀부 저는 어렸을 때는 당연히 흥부 편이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생각해 보니까 뭐 놀부가 그렇게 잘못한 게 <laughs> 있나? 아니 대책 없이 아이들을 많이 낳고 형한테 손 벌리는 흥부가 잘못한 거 아닌가? 그걸 조금 어쨌든 도와주긴 도와줬잖아. 그리고 밥도 주고 애들 걷어주기도 했는데 계속 나한테 들러붙으니 얼마나 형 입장에선 짜증이 났겠어. 그리고 또 흥부라고 좀 착했어요. 어쨌든 뭐 제비 다리 고쳐줘가지고 뭐 박 터져가지고 좋았잖아. 그래도 도와줬던 거 생각 안 하고 나중에 놀부 다 이제 뭐 일러가지고 <laughs> 곤장 맞고 그러지 않았어요? 제가 생각하는 그 동화는 그런데 어쨌든 욕심이 <laughs> 많은 게 제가 왜 3000% 빠졌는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그 흥부놀부전 얘기가 생각이 났어요. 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날지는 모르겠지만 욕심이 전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강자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열심히 본인이 욕심내고 잘해서 금전적인 수익을 이뤘다는 거는 칭찬받을 일이죠. 근데 양띠 여러분들이 이번 달에 욕심을 부리면 요번 달만큼은 좀 멍청한 흥부처럼 욕심을 좀 내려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투자수가 되게 안 좋아요. 양띠분들한테 무리해서 투자를 했을 때 그게 내가 좀 길게 갈 수 있는 화를 좀 입을 수 있고, 또 하나 남의 말에 좀 휘둘릴 수가 있어요. 지금 마음이 되게 급하잖아요. 사실 사기꾼들이 지금 접근하기가 제일 좋은 시기. 양띠분들이 마음이 너무 연약해졌어요. 마음이 조급해졌기도 했고, 이제는 빨리 내가 뭔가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뭔가 돌려막으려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저기서 피싱 전화들이 많이 오잖아요. 그런 부분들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, 또 투자도 마찬가지예요. 아, 내가 이제까지 뭐 하고 살았나. 남들은 막 뭐 코인이다 주식이다 그래서 돈 많이 벌었다는데 나는 왜 이렇게 열심히 개미처럼 일만 해가지고 저금만 할 줄 알았지, 왜 내가 이거를 돈을 굴리지 못했지? 그런 분들한테 사기꾼이 다가와요. 희한하게. 또 삼재 때 진짜 나중에 지나고 나서 하시는 말씀들이 어떤 말씀이냐면, 내가 삼재 때 진짜 내 팔자를 꼬으려고 내가 작정을 했지, 내가 왜 그 사람들 말에 속아서 내가 정말 무슨 귀신에 홀린 것처럼 잘못된 판단을 하는 일들이 많거든요. 근데 요번 10월 달에 딱 그게 맞아 떨어져요. 그래서 많은 양띠 분들이 좀 이 방송을 보셨으면 좋겠는데, 시기상 이게 너무 안 좋아요. 투자도 안 좋고 대출을 받는 것도 너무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올 10월을 좀 지나야 돼. 근데 마음이 너무 연약해졌고 마음이 조급해요. 이거를 좀 잘 버틸 수 있는 내 정신력이 좀 제일 중요한 순간이겠죠.
여기서 저번 달에 저희 댓글 달아주신 분 한 분만 오반기 빨리 뽑아드리고 다른 공수 조금 더 드릴게요. 아이디가 송윤희님이에요. 79년 10월 20하루 사업을 접고 소고기집에서 일하는데 텃세가 너무 심하대. 아이고, 근데 기미생이면 올해 47이기 때문에 지금 뭘 이동해도 좋을 운이 없어요. 특히나 마음고생은 많이 하고 넘어가야 좀 단단해지실 수 있을 것 같아. 사업이 좀 많이 힘들어서 손해보고 넘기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는 막 그런 생각했을 거야. 사업하실 때 내가 자영업 해보니까 여기저기 차 떼고 포 떼고 또 세금 내고 이러다 보니까 남는 것도 없네. 그냥 월급쟁이가 제일 낫구나. 그리고 이걸 선택했는데 들어와 보니 또 여기도 전쟁이야. 뭐 근데 지금 여기서 나가서 뚜렷하게 좋아질 일이 없어요. 특히 혹시라도 자영업을 또 해봐야겠다 이런 아주 아둔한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은 내가 발톱을 숨기고 내가 욕망을 좀 드러내지 않아야 되는 시기, 그리고 또는 사람들과 섞일 줄 알아야 되는 그런 내가 좀 신세가 조금 힘든 시기기는 해요. 고비를 좀 잘 현명하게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른 양띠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삼재 들어오면서 재산 줄었죠. 건강 나빠지지. 인간관계도 내 속을 끓여요. 이런 구간들을 내 인생에서 진짜 나락가는 이 순간들이 있어요. 그걸 아주 잘 현명하게 버텨내야 됩니다. 허리띠도 졸라 매볼 줄도 알아야 되고요. 또 내가 고민도 많이 해야 돼요. 신세를 변화하려고 내가 막 발버둥을 칠수록 늪에 빠지면 여러분 어때요? 그때는 좀 가만히 주위를 좀 둘러보라고 하잖아요. 내가 좀 나를 구해줄 수 있는 어떤 좀 평평한 곳이나 이런 곳을 구해야지, 늪에서 빠져나오려고 내가 막 발버둥을 칠수록 더 깊이 빠지잖아. 지금이 딱 그런 시기거든요. 지금 사기꾼도 조심해야 돼. 내 신변도 잘 보호하고 건강도 조심해야 돼요. 어떤 악재들을 피해가야 되기 때문에 현명한 내 임기응변의 머리가 나와야 되는 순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꾀를 부리다가는 내가 더 화를 입을 수가 있고, 어떤 결정을 빨리 하려고 판단을 빨리 하려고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양띠 여러분들이 10월 달에 조급한 마음을 가지지 않고 좀 편안하게 또는 조금 더 느릿하게 좀 결정을 좀 뒤로 미루실 수도 있고, 또 금전적인 운은 조금 따라올 수 있다고 하니까 그래도 좀 희망을 가지면서 행복한 10월 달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래 댓글란에요. 여러분의 성함과 음력, 생년월일, 그리고 얼마 남지 않은 을사년에 궁금하신 점 한 가지 적어주시면 오반기 공수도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